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해년에 태어나서 기미월, 정사일, 신축시, 정화일주가 미월에 축시에 태어났는데 목이 없어요. 화가 두 개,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합이 여덟 자인데 건명 남자입니다. 서른일곱 살 돼지띠. 예, 불로 태어나서 이제 더울 때 태어나고 태어나서 다소 성질이 이제 급하고 그러는데, 어, 지금 서른일곱 살이니까 이제 결혼을 진작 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미혼이라고 합니다. 근데 운세가, 어, 본인 전반전 운이 몹시 나쁘게 갑니다. 후반전하고 전반전하고 대비가 너무 극과 극을 달리는데, 어, 대체로 살아가는 운이 전반전이 많이 나빠요. 이 사람 본인 사주의 운세 전반전이. 그래서 결혼을 못했다. 또 대운에서도 또 여자가 쉽게 안 들어오, 안 들어왔어요. 내년에 경자, 경자 신축이 이제 배우자니까 늦지만은 반드시 내년하고 내후년 이 년 동안에 배우자를 찾아봐야 됩니다. 예, 내년에는 그래도 운이 이제 좀 다소 맑음이에요. 날씨로 치면. 다시 날, 날씨로 치면은 맑음이니까 내년하고 이 년 동안 부지런히 찾아보셔야 아, 또 되지. 배우자는 이제 한 명으로 보이는데 또 나름대로는 배우자 또 고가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대운에서 그 여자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게 애를 많이 먹였네요. 그 얼마나 결혼하고 싶었겠습니까? 친구들 보면 애기 낳아가지고 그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면은 정말로 부러웠을 텐데, 예, 그게 인생사 뜻대로 안 되고 내가 벌어놓은 것도 많지 않고 직장도 편치 않고, 어, 여자도 별로 안 들어오면은 자신감이 자존감이 약해져서 떳떳이 못하다 보니까 그런 점도 활발하지 못하고, 어, 누가 소개팅 해준다고도 떳떳하지 못하고, 어, 이 사람은 이제 말솜씨는 있는 사람인데 다소 성질이 좀 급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나 후반전에 가면은 오십칠 대운 너무 운이 좀 늦게 들어오는 편입니다. 어, 후반전 해자축 겨울로 가니까 엄청나게 운이 좋다는 건데, 그래도 일 년짜리로 보면은 내년에 경자, 신축, 임인, 계묘가 상당히 운이 좋아요. 날씨로 치면 그동안에 흐렸다면 이제 햇빛이 쨍 나고 맑다는 얘기입니다. 예, 반드시 내년, 내년, 후년 이 년 동안에 여자를 찾아서 결혼하시기 바라야지, 너무 늦으면은 또 문제가 있어요. 자꾸 나이가 들수록 내 값어치는 떨어지니까 여건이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또 거기에 맞는 여자를 또 찾아봐야 됩니다. 네.
어, 이 사람은 예, 불로 태어나서 다시 좀 저 성격이 좀 급하니까 그래서 뭐 현장에서 일하러 다닌다는데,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있어요. 또 힘도 좋고 또 직장에 취직이 안 되니까. 근데 현장은 일당이 높습니다. 일당이. 일당이 높아서 직장 가서 그냥 항상 잘릴 걸 항상 불안하고 비정규직 불안하고 하는 것보단 현장에서 기술적으로 근무하면 평생 그 일은 할 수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세면 미장이랄지 뭐 타일공이랄지 전, 전기 기술자랄지 여러 가지 뭐 배관도 기술자고 차라리 그런 기술자로 하는 것이 더 낫다. 보통 임금이 뭐 이십만 원 왔다 갔다 합니다. 적어야 십오만 원이고 그러니까 한 달이면 몇백 되니까. 예, 근데 여자들이 볼 때는 그런 직장을 잘 안 알아주니까 어, 결혼하는 데는 상당히 좀 난점으로 생각이 들어가죠. 그래서 일반 직장 가서 힘들게 잘릴 걸 고생하느니, 예, 그리고 나이가 좀 먹었을 때 사십 대 가서 잘리면 더 난감한 거예요. 이렇게 일찍부터 기술적으로 현장에 가서 배우면 더 낫다. 음, 현장에 가서 배우면은 평생 써먹는 겁니다. 뭐 보일러 기사든 전기 기술자든 미장공이든 어, 타일공이든 가지가지 많이 분야별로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 차라리 배우는 게 낫다 하는데, 요 주변에 공사 일하는 사람들도 봐도 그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아주. 예, 그래서 차라리 공장에 가서 잘못해가지고 회사 가서 잘못하고 눈치 보고 하는 것보단 떳떳하게 그런 게 하는 게 낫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가는데, 어쨌든 전반전 운이 불편하게 갔다. 에, 후반전으로 갈수록 좋은데 에, 다소 내년부터는 나아진다, 이렇게 생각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직업을 이제 멀리 다니고 많이 돌아다니는 직업을 해요. 예, 사주가 자기 사주가 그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현장이라는 것이 끝나면 또 이동하고 끝나면 이동해서 여러 군데를 많이 돌아다닙니다. 이 사람이 그런 역만살 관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식상이 많은 사람들이 사회성이 좋아서 사회활동을 잘 합니다. 아, 여기서 마칩니다.